서명수 티비입니다. 금일은 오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에, 금일은 어버이날입니다. 우리의 부모님들, 우리들을 키울 때 사랑을 생각하고 어버이 사랑을 다시 생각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적과 아군을 구별하지 못하는 우리들을 평가할까 합니다. 대한민국이 정치하는 자들은 자이든 타이든 모두 붉은 악마가 되어 있는 자신들을 볼 것입니다. 언제 우리가 악마를 청하여 자신의 모습을 가꾼 자들이 없을 것입니다. 천사장 미가엘이 하나님의 행사하다 공중으로 쫓겨났을 때 그를 따르던 삼분의 일 천사들이 그를 따라갔지만 그들은 마귀로 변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들은 자신의 모습을 자신의 자유의지로서 만들어가야 할 책무가 자신에게 있음을 인지해야 할 것입니다. 한나라에 존재할 때 김아무개나 유아무개는 위장위그로 들어왔지만은 다른 이들은 아닐 것입니다. 인간의 표변대로, 표본대로 옮겨진 것 뿐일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이 드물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기록에 보면은 십이만 오천 명이 그들의 이름입니다. 천국의 이름에 들어설 수 있는 자는 자신의 재산을 다 팔아 어려운 이웃에 주는 보은을 베풀어야 할 자들만이 추가 명단에 들 수 있을 것입니다. 윤석열을 위시한 정치권에 기대어 있는 자들은 모두 악으로 변하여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모르는 자들이 그저 키덕거리고 의시될 뿐입니다. 정치를 해야 할, 하야 민생을 돌볼 수 있는데 정치 근처에도 가지 말라는 것입니까? 하고 물을 것입니다. 아닙니다. 이제부터 하는 말은 새겨들어야 할 것입니다. 당의 이름을 백의 민족당으로 정하고 입문하세요. 대한민국 정체성을 세우는 당으로 대한민국과 영원히 함께할 것입니다. 당의 구성인원은 마음의 청결함을 요구합니다. 자유민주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자신을 희생하고 모든 일을 사랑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자유경제체제를 수용하며 많은 혜택을 입은 자는 자신보다 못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야 할 것입니다. 백의민족당이 대한민국을 통일했을 때에는 정치하는 사람들의 의식구조를 백의민족당의 정신을 같이 하는 자만이 대한민국에서 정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에서 배척되어야 할 정치인은 좌익 사상가들입니다. 이들은 사회의 모순을 극복의 대상을 보고 이를 해소하는 구조의 발전을 기해야 하나 이를 파괴의 대상으로 보고 적으로 전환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제사장 나라 대한민국은 내일 세상이 망할지라도 오늘 한 그루 나무를 심는다는 정신으로 생활해야 하는 나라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택한 백성으로 삼고 여지껏 단죄를 통하여 보살핌을 다하여 왔습니다. 그들의 망함은 레위족의 욕심에서 기인하였으며 민족이 죽음의 길로 가는 멍에를 졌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일 절에 기록된 바 그 해에 대제사장 가야바가 이르기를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에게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들에게 유익하다 하고 기록된 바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인 줄을 알고 있다는 말과 같습니다. 이는 레위족의 제사장 자리와 관련이 있는 것으로 기록을 평가합니다. 그리고 죄가 된다면 자신의 후손들이 죄를 질 것이다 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선조로서 하지 못할 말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백의 민족 대한민국 국민들은 우리의 고유한 정신, 화랑도 정신을 되새기며 죄는 나에게, 복은 후손에게 가져갈 것을 염원하는 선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정신이 바로 이러한 정신입니다. 내가 참고 이 세상을 이기는 것은 오직 우리의 자손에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